백설공주.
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일상을 보여드리는 그냥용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찐따 모임에서 매년 진행하는 할로윈 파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그들이 모여있는 파티 장소로 이동할 예정인데 출근 전에 시작 영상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일단 퇴근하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출근 찍었겠지?
네, 찍었어요.
<laughs> 맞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갑니다.
고생했어.
네, 갈게요.
이제 퇴근하고 장성으로 출발합니다. 아이고, 씨, 너무 어둡나? 오, 아무튼 일단 장성 가서 다시 퇴근했으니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왔어요, 형님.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말도 안 하네. <laughs>
이 정도면 되나? 네, 오빠 출발했대요?
40분 도착.
네.
늘 조시다.
와, 너무 너무 맛있어.
어때? 너무 맛있어?
레몬이다. 진짜 부드러워.
맛있어? 아니, 이렇게 더 파는 거 아니야, 여기 지금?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씩 빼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더.
얼추 이해는 된 것 같아, 하나는. 용형 왔어.
오! 여보!
여보 찍고 있었어?
응.
아이고, 바베큐장. 일단 잠깐만. 안녕하세요.
바로 드시면 돼요, 형님. 이제 막 고기들 나왔으니까.
딱 진짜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딱 좋은 타이밍.
고기 먹어.
뭐 많다.
진짜.
근데 여보, 한 입은 해야 돼, 일단.
근데 진짜 맛있어.
요.
아니, 뭔 고기 맨 형이 구고 있어?
오늘 우리 커플로 불과 고기를.
방금까지 얘들이 껐지? 내가 헷갈리는 거지? 아, 그래?
계속 껐지, 고기는.
청소 안 해도 돼요?
응? 아니, 깔끔하게 해야지.
바로 발 돌려버려.
고기 껐다고 청소 안 하고 그런 거 없어 우리는. <laughs> 그거 내가 그거
내 친구가 오빠 팔로우하고 있더라?
사기를 그렇게 맞춰라서.
아, 1차?
어.
어디?
수원지구.
아, 그거 수원?
어, 까산이랑 수원.
아, 나 다다다다.
아, 귀여워.
아, 어떡해.
백설공주야?
마녀네.
어떡해.
이 백설공주를 사과가 어디 있지? 사과! 백설공주!
사과까지 완벽해 버렸네.
저희는 이렇게
백설공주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일곱 난쟁이였어.
일곱 양발이에요.
규빈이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이야.
받으세요. 얼굴 왜 저래?
마녀 분장.
얼굴 꼴 좀 보자. 어이구.
사과.
뭘? 이거? 이렇게?
왠지 우리가 제일 빨리 끝내는
이렇게 나오려나?
우리는 준비 끝 금방이야.
엄마 꼬라지가. 짐 이만큼 있으시고. 자, 정상인 얼굴 마지막. 자, 정상 마지막으로 한번 잡읍시다.
정상 얼굴.
자, 정상인이시고 이제 역변에서 나오시겠죠.
와!
아!
와! 이야, 와, 미쳤다.
시계다. 시계.
와, 미쳤다.
이야,
와, 나 소름 돋았어.
우와, 완전 잘했어. 우와, 뭐야, 팔 뭐야, 팔.
우와.
와, 대박.
우와, 대박.
이거 그 뭐라 그러지?
이상한 나라의 모자 장수들.
이상한 앨리스. 이다 진짜 이번에 유형.
그 무슨 춤이지? 무슨 춤이죠 그거? 모자 장수가 추는 춤?
막
따라 춤인가? 무슨 춤 있잖아요.
<laughs>
승리의 날에 꼭 추고 싶다던 그.
우와.
그거. 와우.
아, 너무 귀엽다.
아이고, 신발 자국이 남을까봐.
이미 남았네요.
저 남아버렸어요. 열심히 닦겠습니다.
여기 잠깐만 사장님한테 보내줘야 되니까 형이 한번.
아, 네네.
저희는 아니고요.
열심히 열심히 닦겠습니다.
자, 정상인 마지막 모습이다 우리도. 자, 정상인.
네, 빨리 변장하고 오십시오.
네.
네, 변장하고야 드디어 정상으로 나타나시는 거 아니죠?
나온다.
바다에 나가면 바람이 도와주지. 난 갈 거야. 떠날 거야. 나는
우와.
와, 미쳐버리겠네.
뭐야?
와. 이 사람들 좀 봐.
뭐야, 퀄리티 봐.
나 이거 직계 선전인 줄 알았는데.
와.
우와.
와.
머리 뒤에서 봐봐.
와.
손 봐봐, 손.
뭐예요?
가사 써왔어.
가사 못 외워서
가사 못 외우겠다고 써왔어.
아니, 등장이 화려했다.
노래와 함께 나오고.
와.
나오라고?
갔다 와?
밖에 좀 갔다 오라고?
나 잠깐만 지나갈게.
대소변을 잘 가리는 편이야 이제는. 그러니까 최강의 팀이다. 피날레를 장식할 두두두두.
아, 나 실망스럽네.
아, 비도 오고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진이?
돈은 없고. 아, 이게 있었지.
설마.
아,
설마.
비벼. 이 새끼 겁나 비벼.
또 지지 마라.
또 이 새끼 지 여자친구 팔아먹. 개쩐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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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오, 약하잖아.
와, 미친. 아,
알라딘.
아,
블루투스 스피커 해달라 하지. 개 잘한다. 웃음이다. 웃음이다.
아, 우와. 와, 와, 진짜 미쳤다. 와.
아, 나 처음 해보지.
나 이 새끼. 진이를. 어디 앉아있어?
알아.
너 바닥에 깔려있어 이놈아. 너 진이한테 이렇게 했어.
똑같이 생겼네. 낫겠다.
저기는 저거 입었는데 왜 난
여기 형광등 느낌이야, 이씨.
근데 진이가 더 억울하지.
오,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린다.
나죠. 따라따.
오빠가 나보고 하지 말래.
하이라이트.
웬일이야?
하이라이트.
야.
소리 나는 거 봐, 집에서.
근데 난 얘가 좀 걱정인데.
BBQ?
얘가 뭐 다 늘려나?
다 해, 다. 꼼꼼하게 마무리를 짓고 가야지. 다들 그냥 나가면 어떡하라는 거야. 그렇지. 뭔 시건 다 했으니까 제가 시건이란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 거긴 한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밥 먹을 거 생각해 봅시다, 이제. 여기 저 페인트 작업하시는 분 맞죠?
아, 예.
아, 예. 저 나머지 잘 마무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야, 얘 호수view가 좋긴 하다.
예, 좋죠.
와.
다른 신냐 뭔데?
잔치하시나 봐요.
균일한 그 맛을 위해.
이건 뭐야? 뭐야 이건?
에그타르트. 들어서 흔들어줘.
아니, 그러지 말아요. 예.
엄청 큰 거.
제가 통풍 이슈로 시작해서 염증으로 좀 오래 고생을 했습니다. 한 3달 정도? 통풍에서 시작돼서 그 발목이 아프니까 이렇게 다른 쪽에 힘줘서 걷다가 무릎 쪽에 이제 염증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통풍 수치는 정상화 바로 됐는데 염증 수치가 떨어지지 않아서 무릎에 물 찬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오늘 또 주사기로 이렇게 해서 아우 아프더라고요. 아무튼 건강상의 이슈로 영상을 한 달에 2번은 꼭 올리고 싶어하는 스스로의 다짐이 있었는데 지키지 못하는 것 같아요.